영원 속에 계신 성자 하나님께서 유한한 역사 속으로 돌아오신 in breaking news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성탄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과 저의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어느 중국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어요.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느냐고 물으니까 이렇게 간증을 했다고 그러죠. 내가 세상을 방황하다가 실족하여 깊은 우물 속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혼자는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우물에 빠져서 위를 쳐다보면서 소리 소리 질렀죠. 손을 흔들며 위를 쳐다보며 소리를 쳤습니다. 나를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처음으로 내 소리를 들은 사람이 다가와서 내려다보고는 하는 말이 업보요, 업보. 그리고 그냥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우리 박 목사님이 이걸 어떻게 번역할까 아주 궁금해요. 업보요, 업보. 그리고 지나가 버리더래요. 그 절망 가운데 또 다시 소리 지르기 시작을 했어요. 나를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또 다른 사람이 다가와서 내려다보면서 하는 말이, 이 사람아, 내가 뭘 했어? 항상 조심하라고 했잖아. 이제 오늘 일을 거울로 삼아서 다시는 이런 우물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고. 그리고 또 지나가 버리더래요. 큰일 났잖아요. 예. 그래서 또 소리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번에 또 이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또 한 사람이 다가왔어요. 내려다 보니만 아유, 이거 큰일 났구만. 그러더니만 우물로 내려와서는 자기를 건져가지고 위로 올라왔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믿을 분은 세 번째 분이 없더라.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었다. 그런 얘기예요. 첫 번째는 뭐예요? 업보요, 업보. 석가모니예요. 또 이거 한국 같으면 이거 큰일 나요, 또. 예, 요새는 하여간 뭐 조그만 뭐 이상한 얘기를 해도 뭐 다른 종교를 폄훼했느니 어쩌니 하고 야단들이죠. 예. 그래서 한국에서 복음을 전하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힘든지 모른다고 그래요. 예. 참 큰일이에요. 예. 두 번째 사람은 누구였을 것 같아요?
공자, 유교의 공자였다는 거예요. 세 번째, 다가와서 자기를 우물에서 건져주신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세요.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우리를 다가오셨어요. 어떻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를 허물과 죄에서 구속해 주시고 건져주시고 함께 해주시려고. 우리의 죄를 꾸짖거나 책망하시지만 않으세요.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세요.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늘 보좌를 떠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동행해 주신다고요. 지금도 같이 가주세요. 우리 중에 같이 계시죠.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마침내 여러분과 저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영원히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해주시려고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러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어떻게 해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령 속에 보내주신 보혜사신 성령님께서 또 뭐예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계세요? 또 기도해 주고 계세요. 삼중, 사중으로 우리 하나님은 뭐냐? 우리와 동행하시며 끝까지 우리의 구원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뭐예요? 임마누엘이에요. 할렐루야. 좀 이해가 힘든 이야기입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야 되겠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준비를 했어요. 지금 한국에서도 정치적인 문제가 복잡하죠. 남북 문제, 미국, 일본, 중국 거기에 끼어서 우리나라의 조국의 입지가 얼마나 좁은지 몰라요. 2010년 12월 10일, 그러니까 한 6년 전의 일이죠. 조지 부시 행정부에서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아시아 담당 보좌관으로 있던 빅터 차 조지타운 University 당시의 교수가 또 워싱턴 포스트지에 북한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바로 이해시킬 목적으로 Five Myths About North Korea, 북한에 대한 5가지 신비, 불가사의란 그런 제목으로 글을 실었었어요. 그 5가지는 이런 내용이에요. 첫째, North Koreans are crazy.
북한 사람들은 미쳤다, 그렇게 말들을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그들은 미친 것이 결코 아니다. 그렇게 이분이 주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이유는 내가 만나본 북한 외교관들은 현명할 뿐만 아니라 캘리포니아산 포도주를 즐길 정도로 이성적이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우리처럼 좋은 것은 좋고 싫은 것은 싫고 아주 너무너무 우리와 똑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둘째, 김정은 is too young and inexperienced to successfully replace his father. 김정은 자기 아버지의 뒤를 잇기에 너무 젊고 경험이 부족하다고 말하지만 그가 서로 권력 승계에 실패한다면 그것은 나이 때문은 아니다. 이분이 이렇게 분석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 그의 할아버지 김일성은 36살에 권력을 잡았고 그의 아버지 김정일도 30대 후반에 후계자로 지명되는 등 북한에서는 40대에서 40년, 50년 통치할 것을 내다보면서 젊은 나이에 지도자를 선택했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북한의 리더가 된다는 것은 하나도 북한에서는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셋째, 사람들은 negotiations can get us out of this crisis. 협상의 해결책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no, 그렇지 않다. 차 교수는 그렇게 봤어요. 왜? 북한은 협상하고 사인해놓고 그래서 자기들이 이제 이익을 다 챙겼다 그러면 또 문제를 만들고 또 협상하고, 사인해놓고 또 자기들이 취할 것을 다 취했다 생각하면 그 협약을 또 깨고 또 문제를 만들고, 그래서 또 협상을 하고, 그래서 또 자기들의 이익을 챙기고 또 브레이크하고, 그것을 지금까지 어떻게 했어요? 거듭 거듭 해왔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떻게 해요? 거듭 거듭 할 것이다. 차 교수께서 그렇게 내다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힘들다는 거죠. 협상이 위기를 잠정적으로 가라앉힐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문제 해결은 없다.
그런데도 문제는 미국이 이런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계속해서 협상에 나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 미국이 왜 그럴까? 군사적 대응을 할 경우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면 수십만 명이 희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 지원 없이는 북한 정권을 무너뜨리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분은 내다보신 거예요. 뭐 들어가시면서 목사님이 안 그러셨는데 왜 정치적인 얘기를 하나 하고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연관을 시켜요. 설교하고. 넷째, China is the key to getting North Korea to cooperation. 북한을 협력하도록 하는 데는 중국이 열쇠가 된다고 사람들은 말한다. 즉 중국이 북한을 끌어내는데 지렛대는 지렛대가 될 수가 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네. 적극적으로 중국은 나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럼 중국이 그렇게 통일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을까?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 대한 중국의 입장을 이데올로기, 외교적 전략 등의 측면에서 이해를 하려고 하고 그렇게 풀어가려고 하는데 그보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만약에 북한이 붕괴돼서 피란민이 생기면 어디로 다 도망가요? 중국으로 많이 도망오기 때문에, 예, 중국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중국은 원치 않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죠? 탈북자들이 어디를 통해서 나와요? 주로? 중국을 통해서 넘어가잖아요. 다섯째예요. Since Korean unification is not in any regional powers' interest, the North will continue to muddle along. 어떤 주변 국가들이 한국의 통일을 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 계속 그렇게 엎치락 뒤치락 그걸 계속할 것이다 라고 차 교수는 내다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분 차 교수는요, 중국, 일본, 한국, 북한에 대해서 가장 권위 있는 학자 가운데 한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의 이야기, 이 다섯 가지를 살펴보면 한마디로 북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뭐가 없다? 방법이 없다 그러니. 방법이 없다. 세월이 흘러서 6년이 지났지만 오리무중이잖아요. 지금도 해결책이 딱 떠오르질 않아요. 협상도 해봐야 효과가 없다. 아무리 협상을 잘해 문제를 해결해도 북한이 자기들의 이익을 다 챙기고 약속을 헌시처럼 깨뜨리고 또 다른 위기를 조성해왔다. 그래 또 다시 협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해결할 것처럼 또 다가와서 또 협상에 사인하지만 이익을 챙기고 나면 또 어떻게 해요? 또 뒤집어진다.
그런데 미국은 이런 북한의 술수를 잘 알면서도 계속 협상에 나서는 이유는 뭘까? 군사적인 대응을 할 경우 한반도에서 전쟁이 벌어져 수십만 명이 희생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 말은 미국에서 북한에 대한 뚜렷한 뭐가 없다? 대안이 없다. 그런 말이나 똑같아요. 무슨 말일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 앞에 이 성탄주일에 임마누엘을 말씀하다가 얘기를 할까? 여러분, 한 개인 관계를 해결하는 것도 어려운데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힌 국제관계를 사람의 지식과 논리와 정책으로 해결한다는 것은 뭐하냐? 불가능이다. 그런 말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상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냉전 시대에 미국과 소련이 서로 갈등하다가 소련이 무너지고 미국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미국의 정치적 묘수를 사용했기 때문일까? 미국이 소련보다 군사력이 뛰어나서 그랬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무엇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나? 여러분, 역사의 흐름이에요. 역사의 흐름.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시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흐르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의 흐름을 트시지 않으면 길이 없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어요. 역사의 물결을 그렇게 트셨어요. 오늘의 북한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누가 정치를 잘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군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의 물결을 흘러가게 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모든 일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 기울이되, 그러나 뭐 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여러분과 제가 간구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맞는 성탄을 통해서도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여러분과 제가 늘 하나님이 뭐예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시고 계심을 믿고 의지하고 뭐 하는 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우리의 생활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성탄의 임마누엘, 하나님이 어디에? 나와 함께 하신다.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요.
내가 힘들고 어려워요. 그렇지만 병들었어요. 실패했어요. 낙심했어요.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보니까 소망이 보이질 않아요. 그러나 역사의 배후에서 누가 일하고 계세요? 우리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일하고 계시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에요. 내 개인적으로도 그래요. 내 가정적으로 그래요. 내 교회, 내가 섬기는 모든 현장도 그래요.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 임마누엘이잖아요. 건강하지 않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평안하지 않고 싶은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승리하고 성공하지 않고 싶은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다 똑같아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왜 그럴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가 있고 흐름이 있어요. 그것을 믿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저는 뭐예요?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나와 함께 해주심을 믿습니다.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나는 임마누엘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그러면 뭐예요? 연약하고 힘든 중에서도 모든 상황을 어떻게 하나? 하나님은 넘어서게 하시고 그 상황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은혜를 누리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다고 사람들이 다 잘 되나요? 건강하기 때문에 그 건강을 가지고 잘못되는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아요. 돈이 없다고 잘못되나요? 아니에요. 돈 때문에 더 망가지는 인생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재능이 없어서 망하던가요? 아니에요. 그 넘치는 재능 때문에 제멋대로 가다가 망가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아요. 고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다른 것 아니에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계시다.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내 배후에서 어떻게 하고 계시다? 일하고 계시다. 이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이올리니스트 정경화 씨 모르는 분 별로 없잖아요. 한국이 나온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잖아요. 이분이 1967년 그 리벤트리트 콩쿠르에서 우승을 했죠. 그때 이 정경화 씨는 자기 부모들에게 스트라디바리우스, 난 이 발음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laughs> 하여간 엄청난 바이올린이죠. 그것을 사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그 가격이 얼마나 비쌌던지 집값보다 비쌌다는 거예요. 집 한 채 값보다 비쌌다는 거예요.
그런데 후에 어느 외국인 부자가 이 정경화 씨의 연주를 듣고 반해서 이런 스트라디바리우스와 같이 귀한 바이올린은 당신같이 뛰어난 연주자가 가지고 연주해야 한다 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바이올린을 어떻게 나 주었다는 거예요. 줬다는 거예요. 돈으로 살 수 없었는데 그 사람은 그것을 어떻게 여겨요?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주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잖아요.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풍부한 감정과 표현과 다양한 음색을 내는 이런 악기들은 누구의 손에 들려야 한다? 훌륭한 연주자의 손에 들려야 한다. 여러분, 그래요. 누구의 손에 들리느냐? 이게 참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열어가고 있어요. 똑같이 예수를 믿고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누구의 손에? 나와 동행해 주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에 내드릴 때 우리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아름답고 소중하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 참 중요해요. 하나님의 성탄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오셨어요. 무슨 말씀인가? 여러분과 제가 성탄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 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뭐예요? 손에 잡히게 되었다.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제가 어린 시절에 얘기를 많이 하죠. 붓글씨를 배울 때 아버지께서 처음에 제 손목을 잡으시고 그려주시기 시작하신다고요. 근데 그때마다 내가 아버지가 손에 힘을 빼고 아버지가 그려주신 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손목에 뭐가 들어갈 때가 있어요? 힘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때 아버지는 내 손목을 잡고 있던 손을 놓으시면서 내 손목을 딱 이렇게 딱 치면서 임마 빼라니까 그러신다고요. 임마 빼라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종종 내 감정, 내 이성, 이 모든 것을 동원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누구처럼? 야곱처럼 그럴 때가 많아요. 그렇죠? 근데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이겼다고 하지만 사실 누구가 이기게 해주셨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어요. 환도뼈를 어떻게 딱 부딪혀서 평생 그는 그 남은 여생을 쩔뚝거리며 살았어요. 쩔뚝거릴 때마다 무슨 생각을 떠올렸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절름발이 만드시고 뭐예요? 야곱이 뭐 되게 만드셨다? 이스라엘 되게 만드셨다. 꼭 기억하세요. 임마누엘은 바로 이런 사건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손에 잡혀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인생을 살아가도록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려고 오신 놀라운 성탄의 사건임을 믿으시고, 임마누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잡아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되 승리케 하시는 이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복된 삶을 함께 열어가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